안 돼! <laughs> 안 돼! 아, 괜히 가격 만지다가. 안 돼, 이럴 수 없어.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봉투 드릴까요? 아, 억울해. 억울해.
슈. 오잉? 잉? 슈. 권바람 구독, 좋아요.
자, 오늘의 게임 TCG 카드샵 시뮬레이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사실 저는 이런 카드 게임 같은 걸 잘 몰라가지고, 근데 뭐 하면 되겠죠? 원래 이런 건 배우면서 하는 거잖아요. 여기가 이제 앞으로 제가 운영하게 될 카드샵인가 봐요. 오! 내 카드 게임 가게를 열기 위해 직장을 그만뒀다. 이거야. 내 사업을 시작할 시간인 거야. 가게 이름 설정. 이 카드 좋은 건가요? 로 가겠습니다. 이 카드 좋은 건가요? 샵. 넵. 휴대폰을 열어 카드팩을 주문해보세요. 휴대폰? 아, 여기 있다. 재고 주문. 오! 지금 저한테 1,000원 있거든요? 1,000달러? 얘가 47.68. 아, 얘는 매장 레벨이 없어서 살 수가 없나 봐요, 지금. 반 10개 정도는 사야지. 엥? 아, 상자 열기. 에? 나 이거 10팩 샀는데? 아니, 이거, 아, 이거 한 팩에 뭔지 알려주셨어야지. 어떡하나, 이거. 아, 시세보다 높게 설정하면 수익이 발생. 아, 오케이. 아, 시장 가격이 한 3 정도? 시장 가격의 10%. 여러분들, 카드 사세요. 저희 카드 팔아요, 카드. 여기서 레어 진짜 많이 나왔대요. 진짜로요. 기다려보자. <clears throat> 어서 오십시오. 1, 2, 3. 아, 감사합니다, 카드. 12.87. 87. 안녕히 가세요. 아, 싸다, 싸. 싸다, 싸. 여기. 이 카드 좋은 건가요? 여기서, 와, 진짜 좋은 거 나왔다. 대박이다. 지나가. 내가 하는 매장 아닌 것처럼. 여기서 나와서. 와, 뭐야, 여기? 가게 새로 생겼네? 와, 대박이다. 나도 들어가 봐야겠다. 여기 보는 척해요. 여기 손님 있는 척. 그래요? 공평해요? 오, 예. 많이 사세요, 많이. 에?
나 호구 잡힌 거 아닐까? 싸니까 싸니까 엄청 많이 사요. 우와. 뭐야 이 사람. 왜 이렇게 손이 작아? 어떻게 까는? 아, 팩 열기. 슛. 오! 아. 뭐야? 뭐야? 레어 내놔. 오, 나쁘지 않네. 오케이. 나쁘지 않군. 안녕하세요. 아이, 하나가 뭐예요? 가요. 가세요. 나도 하게. 자, 뜯습니다. 아수라 발발타. 아수라 발발타. 레어 나와라! 헐. 에게게게게. 에게게게게. <laughs> 꼴랑 두 개? 에이, 속 좁다. 에게게게게. 플레이 테이블을 사라. 이거? 사람들이 그럼 와서 이거 유희왕 게임 같은 거 하듯이 하는 건가? 10명의 고객이 여기서 게임하게 하라고? 아, 좁아 죽겠는데 왜 여기 와서 게임하는 거야? 집에 가서 하세요. 게임하러 바로 간다. 구경할까? 월. 어머나? 너무 좋아하시네? 아, 언니 이거네요. 이거. 이거요, 이거요. 녹색이요. 왜 저래? <laughs> 뭐 이렇게, 왜 그래요? 왜 그래요? 어디서 살 수 있는데? 그럼 살 수 있게 해줘. 어머나, 어머나. 불 좀 켜자. 왜 이렇게 어둡냐? 여기서 게임 구경하는 사람도 있어. <laughs> 가요. 카드 살 거 아니면. 여기 카드 산 사람만 게임할 수 있거든요? 다 구경하고 난리 났네? 난 몇 시까지 일해? 가요! 이제 그만해요. 응? 구매하시는 거 아니죠? 안녕히 가세요. 문 닫자. 아, 이렇게 9시까지 할 수 있네. 어? 손해봤는데? 카드 테이블을 구입하여 상점에 설치하세요. 카드 테이블. 카드 테이블. 아, 이거? 400원인데요? 아씨, 왜 이렇게 비싼 거 사라고 해요? 이거 해가지고 뭐 얼마 남지도 않는데. 아, 그리고 내가 뽑은 카드를 여기다 팔 수 있구나. 이렇게 해놔. 일단 해놓고. 뭐야, 저 사람 왜 이렇게 더러워? 나가라 그래. 저기요, 왜 이러세요? 아, 좀 힘드실 건데. 아, 진짜 왜 이래. 다들 왜 이렇게 매너가 없어. 개똥이야, 개똥. 진짜 거저주는 거예요. 이거 딴 데 비하면, 여러분들.
제가 이거 카드샵 운영할 줄 몰라가지고 이러는 거지. 제가 모를 때 가져가세요. 모를 때. 아시겠어요? 해보고 뭐 안 사가면 내가 쓸 거예요. 안 사가면 내가 대회 나갈 거예요. 아시겠어요? 아저씨 이제 게임하러 안 올 텐데 사람들. 지금 왔어요? 다 갔어요. 이거 혼자 계시면 외로우실 텐데. 오늘 글쎄 사람들끼리 막 게임하다가 싸우고 난리도 아니었어요. 내가 이거 장사하면서 약간 자괴감이 드는 거야. 이거 카드 하나 팔면서 내가 그렇게까지 힘들게 해야 되냐 이 말이지. 아, 그래도 어떡해요. 경기가 불경기인데 해야지. 아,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이거 저건 해야 되는데. 아, 이거 어떻게 할지 모르시는구나 이분들. 아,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아, 바보 바보. 아, 여기서 이건 해야지. 아, 진짜 바보. <gasps> 왜, 이거 카드 너무 안 좋아요. 이거 여기서 사가요. 여기 레어 카드도 많아요. 진짜예요. 뭐, 아유, 내 정리나 해야겠다. 에이. 지독하네, 저 사람들도. 빨리 가요. 나 퇴근해야 돼요. 가요. 가요. 이제 가. 이거네요. 이거 금색 카드. 금색 카드. 이 똑같은 금색으로 방어해요. 그럼 되죠? 이거 놔요. 손에 들지 말고. 얘 해요. 그 다음에 얘 해요. 빨간 느낌이 그러니까요. 안 가요? 집에? 아우, 비싸면 사지 마요. 들으라는 식으로 뭐 이렇게 얘기하나? 이거 내 가게예요. 참. 그럴 거면 옆 가게 가요. 옆 가게 없지롱. <laughs> 여기 나밖에 안 하지롱. 싫으면 가세요. 아시겠어요? 어차피 딴 가게에선 팔지도 않아. 나만 팔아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게임할 곳이 여기밖에 없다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저한테 싫은 소리 해봤자 뭐 바뀌는 게 없다 이 말입니다. 아저씨, 서서 훈수 둘 거면 나가세요. 그런 식으로 사람들 불쾌하게 하지 마시고 가요, 가. 다음에 다시 오세요. 자리 있을 때. 죄송해요. 저 빨리 갈게요. 아, 괜찮은 게 없냐? 손님들이 다 뽑아갔죠. 좋은 거. 나는 이거 왜 좋은 거 안 나오고 항상 이렇게 기본만 나오냐고요. 아저씨들이 다 뽑아갔죠? 내가 진짜 장사하려고 이거 하는 거 같아요? 에이, 똥 밟았다, 똥 밟았어. 아무리 내가 장사한다지만 너무 많이 뜯는 거 아닐까?
아저씨, 이거 진짜 비싼 거 아니라니까. 다른 데 가서 살라 그러면 배는 줘야 돼, 배는. 나 진짜 여러분들 친구라고 생각하고 파는 거예요. 아! 돌려줘요. 돌려줘요. 내 50달러 돌려줘요. 도둑놈. 방금 보셨죠? 저 사람이랑 다시는 게임해주지 말아요. 아시겠어요? 알겠냐고요. 오면 무시하는 거예요. 저 사람은 이제 우리 손님 아닌 거예요. 나 내일은 여기에 하나 더 두는 거야. 게임 테이블을. 그래야 사람들이 좀 더 많이 와서 앉아서 게임하고 하지 않을까? 나쁘지 않다고 몇 개 샀나 보자. 에게게게게게. 아우 손 작아. 아우 손 작아. <laughs> 아우 그릇이 종지, 간장 종지 그릇만 해요. 손님 손이 너무 작아요. 좀 더 큰 걸 사야죠. 쌌으면 더 많이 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에이, 완전 간장 종지다, 간장 종지. <laughs> 하하. 1 3 3 점 99. 아, 더 이상 안 된다 이거. 비싸? 어? 개비싼 카드 지운 거 같은데 저 사람? 1000 얼마짜리 그거? 이 사람, 이 사람. 이거 봐. 아, 130짜리 샀네. 뭐야? 헉? 나 1400짜리를 130에 올렸나봐. 1400짜리 130에 팔았나봐. 안 돼! <laughs> 안 돼! 아, 괜히 가격만 지다가. 안 돼, 이럴 수 없어. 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. 봉투 드릴까요? 아, 억울해. 억울해. 나 신이시여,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나이까? No! 제 1000달러 돌려주세요. 제 1000달러 돌려주세요. 제가 어떻게 번 돈인데. 그런 카드는 보고 싶지도 않아. 지금 꼴 보기도 싫어. 진심 다 나가라고 하고 싶은 거 나 돈 벌어야 되니까 참는 거야. 알겠니? 하, 야, 너냐? 아까 너지? 내놔. 내 카드 너 꽁으로 사간 새끼 너지? 돌려줘! 그거 실수로 가격 올린 거였어. 돌려줘. 너? 나한테 와서 그거 거래하기만 해봐. 미치겠어. 와, 얼마나 이득일까? 보고 얼마나 두근두근 했을까? 사간 사람. 잊자. <laughs> 못 잊겠어. <laughs> <laughs> 양심 냉장고 같은 거였는데 그거 그냥 낼름 그렇게 사가네. 진심 이거 이경규 아저씨가 보셨으면 극대노할 일이다. 당신 냉장고 못 받아갔어 이 사람아. 이런 식이면 냉장고는커녕 뭐 받지도 못하고 그냥 전 세계적으로 욕먹는 사람 된 거야. 알아? 이게 TV 프로가 아닌 걸 감사해. 당신 말이야 당신! 씨. 가 그럼. 내가 얼마나 잃은 줄 알아? <laughs> 내가 얼마나 잃은 줄 아냐고. 방금 여기서 뽑았나 보네. <laughs> 각시. 맞을래? 나도 그 정도는 있다잉. 저 빨강머리. 내가 진짜 평생 기억하리다. 너 담길 조심해. 알겠냐? 안녕히 가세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 다들. 장사 안 된다. 파리 날린다. 나 돈 많이 써가지고 여기 리모델링 한 건데 이러면 안 되는데. 에바. 진짜 에바. 왜 카드도 안 사고 왜 그래요? 산다. 아싸. 오늘 다들 어? 왜 이러시지? 아, 아이씨. 아, 거센돌 잘못 받았으면 줘야 될 거 아니야. 아, 이 동네 사람들은 양심이 없어. 나는 조금 많이 받으려고 하면 칼같이 막 안 된다고 하면서 지들은 다 받아가고. 진짜 어이없어. 뭐 거래하시게요? 헉! 괜찮은데? 와, 4,000? 1,500으로 어떻게 안 될까요? 제발요. <laughs> 언니, 미안해요. 내가 가진 돈이 없어서 그래요. 제가 사기당해서 그래요. <laughs> 아우, 가라. 그런 잔챙이 거래는 안 한다, 여기서. 가! 어슬렁거리지 말고. 사람들 방해하기만 해봐. 뜨거운 물을 확 부어버릴 거야. 게임하네. 게임은 하세요. 보자. 아, 진짜. 너 몇 대 맞아야 안 올래? 어? 회초리 한 대 내가 들까? 여기 앞에 가가지고 나무 한 대 딱 끊어와? 각시 무슨. Good. 오늘 여기까지 딱 18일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, 카드 시뮬레이터야. 바이바이.
권바람 구독, 좋아요. 슉 또 만나. 제발.